돌아왔고요. 두 번째 첫 곡은 The Loop라는 칙 코리아의 곡이었고, 두 번째 곡은 제목이 없습니다. 그래서 Untitled Original이라고 하는데 녹음 번호가 11383이었는데 Untitled Original 11383이라고 이름이 붙여졌습니다. 그래서 아주 유명한 존 콜트레인이라는 테너 색소폰, 뭐 여러 가지 색소폰을 연주하셨지만 하여튼 색소포니스트의 곡이었고요. 또 다음 곡으로 이어가 보려 합니다. 사실 다음 곡은 조금 생뚱맞을 수 있는데 약간 분위기를 많이 바꿔서 이 곡은 사실 우리나라 음악 곡입니다. 모두가 아시는 아리랑을 편곡한 곡입니다. 그런데 이제 구아리랑이라고 해서 우리가 모두 보편적으로 아는 아리랑보다는 일제강점기 시대나 그 즈음에 만들어지고 좀 더 노래가 되었던, 이제 지금 아리랑은 이제 말하자면 이제 신아리랑이라고 하는 거고, 이제 이 아리랑은 이전에 있었던 아리랑이기 때문에 구아리랑이라고 하는데요. 조금 느린 엄머리라는 장단의 노래이고, 이 곡을 편곡하고 선택하게 된 이유는 우선 제가 드럼을 치지만 국악을 또한 전공을 했었기 때문에 다 유학을 하시고 그렇게 통해서 만난 우리 다 동료들이지만 저도 유학하기 전에 한국예술종합학교라는 학교에서 국악과를 약간 연희과라고 국악을 전공을 했었어요. 그래서 국악을 접목한 재즈를 사실은 계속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구아리랑이라는 재즈 편곡을 색다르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